물어보라 했나 보다.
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떡하냐. 비송 언니! 나.
안녕하세요. 윤채, 유찬이. 감독님 저희 경기. 야, 공 겁나 떨어졌는데?
경기 안 갔어?
응?
경기 안 갔어?
나 다리 다쳐서 못 뛸 것 같아. 예. 못 갔어. 돈 내놓고 지금 돈 버렸어. 돈 버렸어.
난 아무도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라서 지금 찍으려고 바로.
아. 아니, 이 돈은요?
이도 오늘 아빠 있어가지고 수업 때문에. 난 호준이 언니인 줄 알았거든. 근데 호준이 언니 맞네.
아, 언니 오늘 늦으신대요.
아, 저기 엄마 없었으면 영상 급하게 찍을 뻔했네.
<laughs> 와. 너무 미끄러워, 여기 지금.
어, 얼어가지고 막.
응. 어휴, 미끄러.
아이고.
아, 미끄러, 미끄러.
그니까.
안 된대요?
왜? 상관없어서 위에 거?
형광이 없대. 건이가.
나가는 애 있으면 바꿔 입고 들어가야 되겠네?
그러니까 바꿔 입으면 안 된대요? 건아, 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코치님한테. 안 돼!
어우!
안 들어왔지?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깜짝이야.
애들이 몸을 언니 얼마 못 풀었어.
맞아.
어, 몸을 얼마 못 풀었어.
잠도 들깬 애들 같아.
어, 몸이 왜 이렇게 무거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뒤에 준다, 뒤에 준다, 뒤에 준다.
아이고.
겸아 끝까지! 이 축구 공이 왜 이렇게 더러? <laughs> 뭐야 도대체. 저 공 맞아? 애들이 지금 몸을 안 풀었더니 우왕좌왕하다, 우왕좌왕.
그니까. 애들 볼 잘 달리는데?
못하지 않아 언니.
그니까.
잘해. 아. 아! 보는 사이에 늦었어. 잡는다 쟤. 어.
아이고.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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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치, good! 간다! 아, 저기 너무 미끄러, 저기.
여기도 이거 다 하얀데 얼음 같은데?
응. 다 얼었어.
사람들 없이. 응.
겸아 가! 겸아 가! 겸아 간다! 어! 어! 아, 근데 너무 심했어. 너무 심했어. 아, 제발 들어가야 돼. 아! 괜찮아, 겸아. 지원아, 압박, 압박. 지원아, 압박. 그렇지, 가! 다빈아! 끝까지, 끝까지! 어우. 와, 저 친구 왜 이렇게 커? 와, 장난 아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때린다, 때린다! 와, 나이스, 승우! 승훈이 나이스!
잘 맞다.
압박, 압박! 지연아, 좀만 힘내자!
몸 많이 풀어야 돼.
아, 바짝 풀어야 되는데 오늘 풀지를 못했어, 애들이. 얘네는 언니 엄청 일찍부터 풀고 있었거든요. 지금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언니 몇 분 안 됐어요. 9분이야, 이제.
아, 좀만 더 힘내자. 그렇지! 안 돼, 안 돼, 걷어내야 돼! 나이스, 승훈은! 와, 승훈이 진짜 나이스. 응? 오늘 그거래, 언니. 아니. 그 뭐지? 수업 받는 거 5주차? 뭐 5주 수업 받는? 뭐 그런 거 있대. 됐다! 됐다! 호준아!
이산 소리는 엄청 질러.
아유, 언니 저렇게 질러줘야 돼. 그래야지 알지. 그치, 그치, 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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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외국인 친구가 있나 봐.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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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끝까지, 끝까지, 얘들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이고, 어머.
어어어.
안 넘어질 것도 미끄러워서 넘어지네.
미쳐버리겠다. 어떡해. 지훈아, 끝까지 해줘, 지훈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진짜 빨라.
빵지훈, 빵지훈. 좋아. 끝까지, 끝까지. 밀고 나와, 밀고 나와, 밀고 나와. 간다, 간다. 가, 가, 가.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올려. 지훈아, 돌아, 돌아!
자, 지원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포워드 마크하라니까. 사람을 안 봐.
겸아 가자, 겸아 가자, 겸아 가자. 해야 돼. 한 골만 넣으면 돼. 한 골만, 한 골만, 한 골만.
아, 하지 마. 아이고!
어어! 겸아 괜찮아. 침착하게. 아, 제발 집중해야 돼. 지금 집중해야 돼. 아, 얘네 멀리 쓴다. 길게 쓴다. 안돼, 안돼, 안돼. 호준이 그렇지. 마, 자세 낮춰, 자세 낮춰. 나이스, 승훈이.
안 돼.
산아.
안 돼, 안 돼. 아.
어.
여기 포워드랑 센터백이 너무 커, 둘 다.
그러니까, 아니, 근데 산이가 포워드를 계속 그 사람을 마크하면 되는데 자꾸 공을 따라가.
아유.
몇 번을 계속 얘기를 했는데 잘 안 되나 봐.
아유, 언니. 안 돼. 아유! 오, 진짜 이러면서.
저렇게 어이없게 먹는다니까.
아. 아, 여기 이게 언니 벽이 없으니까 내가 불안하다.
음.
다음엔 저기 옆에 가서 찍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댈 데가 없지.
어지러워. 기댈 데가 없으니까 어지러워.
못 움직여가지고.
안 돼. 너무 뒤에 숨어 있지 마.
보고 있지 마.
아. 지금 뭔가 안 풀려.
어.
다민아 가야 돼. 호주 사이드! 호주 사이드! 아! 아! <laughs> 못 찍었어! 못 찍었어! <laughs> 잘했어 얘들아! 다시 하자 다시! 와, 지원이 압박 좋았다.
그러니까 안 뻗었으면 안 들어간다는.
어.
어.
<clears throat> 애들이라 다들 실수로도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라.
맞아, 맞아. 그 우리도 또 그렇게 먹힐 수 있고.
그죠?
어. 저 코치님 화난다.
<clears throat> 그치? 아우! 호준아 가자! 그렇지! 미끄러! 아, 호준이 장갑 안 꼈네? 겸아 가야 돼, 겸아 가야 돼.
장갑 안 낀 애들이 많다.
오늘 손 시려운데. 건드려야 돼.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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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가야 돼. 나갔다. 언니, 우리 이거 25분이죠?
안 돼?
25분, 25분 아니었나?
진짜?
지연아 가야 돼, 지연아! 좀만 힘내. 그렇지. 아, 왜 밀어 자꾸. 아, 미쳐버리겠네. 미끄러우니까.
밀리면 이게 다 밀려. 미끄러워갖고.
아, 손 되게 많이 쓴다.
어? 아, 아니구나. 아, 옵사이드. 난 저기 끝난 줄 알았어. 우리보다 늦게 시작했는데.
우리는 애들이 되게 조그맣구나.
그 언니 팀식스 2학년이래요.
어, 어, 그치, 그치.
우리 다음 팀식스라나 하잖아. 그 2학년들이야. 아, 지연아!
2학년?
어, 2학년들이 나왔대.
어, 그럼 우리도 2학년이네.
응. 저 친구도 2학년인데 3학년, 그러니까 8대8로 3학년 처음 나와봤대.
음, 우리 다음에 4학년이랑 하는 것처럼.
맞아. 아니야, 얘네는 2학년들이 아예 출전한 것 같아. 출전 자체를.
근데 우리 월드 클래스가 안 뛰나?
아, 이번 주는 못 오거나 하나 봐요. 아, 아까워. 잘 줬는데. 얘들아, 호흡하고 호흡하고. 몸 안 풀려서 자꾸 잔발하래.
마음대로 안 되지.
수원 틱! 그치! 수원아 끝까지! 그치!
아이고, 잘한다.
아! 가시 지연아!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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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치! 아! 둘 둘 둘 둘 둘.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나이스. 가자. 나이스 산이. 산 끝까지. 나이스. 아우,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발바닥 못 써 여기서 지금. 미끄러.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나이스. 업사이드였나 봐. 어, 잘했다. 어, 심판 1심제구나. 한 분밖에 없네.
저번에도 그랬어.
야, 끝낸다 도겸아. 아, 오늘 컨트롤 왜 저러냐. 와, 등으로 딱 막네.
와, 몸 잘 흔들어. 좌우로. 어어어, 다치겠다, 다치겠다. 어어어. 끝까지, 끝까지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거기서. 어우. 승훈이 나이스. 빠르게 튀어나와줬다. 어, 끝까지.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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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원아 가야 돼, 지원아 가야 돼, 지원아 가야 돼. 아우. 그치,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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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산, 끝까지, 산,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아, 뭐야. <laughs> 결국 차게 나갔어.
아니, 아니, 아니.
왜?
왜? 뭐? 아, 스로인, 스로인. 어, 아닌가? 뭐야, 뭐야? 뭐야, 프리킥이야?
뭐, 맞나 봐. 코치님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아, 뭐 했나 봐.
산이 마지막에.
아니, 저 뒤에 애들 저기 비어 있잖아. 쟤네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뒤에 저 가운데 애들 비어 있는데? 어, 어, 어! 코너다, 코너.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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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잘한다, 잘한다. 다민아 힘내, 다민아! 어머! 어우!
일부러 안 사린다.
이번엔 뭐야?
수환 왜?
아, 다민이 밀었나 봐요, 언니. 저 자리에서.
넘어지면서 차는 것만 봤는데.
아, 코 시려. 어, 미끄러워. 가자! 지원아, 가자! 지원아, 가자! 지원아! 아! 나이스, 김지환!
멋있다!
떨려, 언니 떨려요.
그래서 아깝게 들어가져가지고.
그니까 애들이 너무 좋다.
응.
언니 안 추워?
아, 추워서 지금 이거 갖고는 왔는데.
어. 어, 20분인가 보다.
끝났어, 끝났어.